고점을 갱신한 비트코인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들썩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저는 이에 대한 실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티스트입니다. 비트코인 상승으로 시장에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천장은 열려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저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오늘은 제가 내린 생각과 그리고 결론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볼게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 관점을 짧게 복기하겠습니다. 1월 16일 영상 업로드 시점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영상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저는 이 노란색 채널을 돌파하면 이제는 눌림롱 대응이 유리해 보이고요. 당분간은 이 저점을 갱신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시나리오도 가져가 보려 합니다. 이처럼 지난 영상에서는 노란색 채널을 돌파하면 눌림롱 대응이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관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retest에 대한 개념을 먼저 설명해 드릴 텐데, 이것은 캔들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지지를 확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은 채널을 돌파한 후 상승했고 돌파했던 채널을 retest하고 다시 큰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저는 100K를 이탈하는 구간을 강력한 매수 구간으로 보았고, 매수 근거 중 하나는 바로 이러한 채널의 retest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서 평단가는 100K로 맞추어졌고 두 번의 분할 익절 후 나머지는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9.6K 저점에서 잡은 롱은 아직도 매도하지 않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해서 다행이고요. 특히 이러한 retest 과정을 다음 매매에 활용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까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생각해보았고 영상을 다 보신 후 저의 근거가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따가 가시는 길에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가 생각한 구간은 총 4가지입니다. 각각 하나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기 관점으로 주봉의 채널이에요. 2021년도와 2024년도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채널은 다음과 같죠. 각각의 채널은 1대1대1대1의 비율로 이루어졌습니다. 현재는 3번 채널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고 3번 채널의 고점은 11만 1,500달러 정도이네요. 이 구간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 상승한다고 할지라도 11만 1,500달러 부근에서는 단기 저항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요. 더 나아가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한다면 네 번째 채널 상단까지 노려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장기 관점으로 코인베이스 로그 차트를 살펴볼게요. 이 채널의 상단은 122.5K입니다. 이곳에서도 저항을 받을 확률이 있겠네요. 이 구간도 체크해 볼게요. 세 번째는 cup and handle 패턴의 목표값인데요. 비트코인은 이 사진처럼 cup and handle 패턴을 그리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패턴의 목표값은 컵 높이만큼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 길이는 122.5K 부근에 위치해 있네요. 122.5 이 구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추세 기반 피보나치인데 이것은 추세 방향을 기준으로 고점과 저점을 설정하여 잠재적인 저항 구간을 알아보는 도구이죠. A, B, C 저점, 고점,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활용하여 파악해보면 피보나치 2 저항 구간은 109K 그리고 2.618 확장 구간은 122K이네요. 일반적으로 2.618 구간은 강한 저항이 될 요소로 작용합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단기 관점으로 3번 채널의 고점은 12만 1,500달러, 둘째, 장기 관점으로 채널 상단은 12만 2,500달러, 셋째, cup and handle형 패턴의 목표값은 12만 2,500달러, 넷째, 추세 기반 피보나치의 2.618 구간은 12만 2,000달러입니다. 이것을 정리해보면 공통적인 저항 구간은 12만 2,000달러 그리고 12만 2,500달러 정도이네요. 그래서 만약 비트코인이 122K 정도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저는 수익 실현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것에 비해 내가 가진 알트코인이 많이 오르지 못해 조금은 속상하시거나 불장에서 소외되고 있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알트코인 가격은 결국 비트코인을 추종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횡보할 때 저는 알트코인이 큰 상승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지치고 힘드시더라도 힘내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저의 매매 일기장인 텔레그램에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텔레그램 구독자는 어느덧 10,000명이 되어서 얼마 전에는 재미난 이벤트도 진행했었죠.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 함께 의견을 나누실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되시고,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은 비트코인이 상승한다고 할지라도 122K 부근은 주의 구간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고정 댓글에 넣어둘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지나가시는 길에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